자, 삼 번 다음 보기 중 극한값이 이인 것의 개수를 구하래. 자, 공식 한 번만 다시 적읍시다. 자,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일 플러스 세모에 세모분의 일 제곱하면 또는 limit, 그러니까 이게 x가 무한대가 여기, 여기 세모야, 세모, 그지? 어, 여기 세모, 세모. 자, 그럼 또 세모가 어디로 갈 때 이번에는 같은 얘기야. 이것도 이구. 세모가 무한대로 갈 때 거꾸로죠. 일 플러스 세모분의 일의 세모제곱. 이거 다 이입니다. 그죠? 자, 그러면 얘는 무한대로 가니까 이놈을 선택하면 돼. 그죠? 기역부터 봅시다. 그럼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일 빼기 x분의 일이야. 그럼 여기 뭐가 있으면 좋아? 마이너스 x가 있으면 좋겠어. 부호까지 조심해서. 그거에 마이너스 일 제곱을 해야 되겠죠? 이 안에 게 이야. 그럼 이의 마이너스 일 제곱은 이분의 일. 이로 가지는 않았네요. 그죠? 니은 limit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간대. 그거에 일 마이너스 x분의 일에 마이너스 x. 자, 치환해서 고칠까 얘를? 뭐라고 치환할까? X를 마이너스 t라면 이라고 놓을게. 자, 그럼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면 t는 어디로 가죠? 무한대로 가죠? 그럼 얘는 x 대신에 마이너스 t 대입하면 일 플러스 t분의 일에 얘는 어, 마이너스 x는 t. 요거 그대로 요거니까 이로 가겠네. 요 놈이 이로 가고 있어. 디귿. 이거 그대로 보면 되네, 그지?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일 마이너스 x에 마이너스 x분의 일이 있으면 좋겠거든? 그거에 마이너스 일 제곱. 근데 이게 이니까 이분의 일. 얘도 이로 가지 않았고. 리을. 자, limit x가 일로 갈 때 x의 x 마이너스 일분의 일이네. 치환합시다. x 마이너스 일을 t라면. 자, x가 일로 가면 t는 영으로 가겠네요. 그러면 x는 이렇게 넘어가면 t 플러스 일, 일 플러스 t가 되는 거고, 얘는 t분의 일 승 그대로 요놈이 되는 거니까 이가 되겠지. 그죠? 자, 그래서 요것도 이로 갔고 답은 니은 리을이 되겠지.